네, 안녕하세요. 우리의캠핑입니다. 오늘은 인천 캠핑마운틴 앞에 나와 있어요. 한번 매장을 한번 소개시키려고 하거든요. 영상 찍는 이유는 제가 그 영상에서도 누차 얘기 드리는 게 그 장비를 되도록이면 한번 보고 사셔라. 이게 보는 거랑 또 사진으로 보는 거랑 실제로 보는 거랑 크기감이라든지 사이즈감이라든지 그런 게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도 항상 되도록이면 캠핑용품 구매할 때는 실물을 한번 보고 구매를 하려고 해요. 그러던 찰나에 제 집 근처에 매장이 뭐가 있을까 검색하다 보니까 그나마 좀 소개해드려도 좋을 것 같은 매장이 있어서 제가 지금 캠핑마운틴 앞에 와 있습니다. 캠핑마운틴은 상당히 다양한 브랜드가 있어요. 입문자분들도 접근하시기 좋은 제품 라인부터 매니아층이 두터운 브랜드들, 뭐 스노우피크, 힐레베르그, 헬스포츠, 헬리녹스 등등등 뭐 여러가지 엔트리부터 뭐 하이엔드까지 이렇게 다양한 장비들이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방문해서 이 매장에는 어떤 제품이 있고, 그리고 매장에 있는 제품 중에서 제가 써봤던 제품들 중에서 추천해드릴 만한 거, 그리고 그 제품에 대한 꿀팁 같은 거, 그런 걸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도 맨 처음 캠핑을 시작할 때 매장을 웬만한 그 수도권의 그 캠핑용품 매장을 다 가봤거든요. 체험도 해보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되도록이면 캠핑용품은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직접 보시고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텐트 크기라든지 그리들 크기, 뭐 식기스 크기, 그리고 테이블 크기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작을 수도 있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텐트가 너무 빡빡할 수도 있고, 약간 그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직접 한번 매장에서 한번 둘러보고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올라볼게요. 이게 캠핑마운틴이 원래 인천에 있어도 좀 구월동 시내 근처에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매장이 작았어요. 작았는데 이사 오시면서 매장 크기도 확 넓어지니까 이제 다양한 제품, 텐트부터 해서 소규모 용품까지 다 DP를 해놓으셨더라고요. 제가 촬영 전에 한번 탐사를 와봤는데, 그래서 구경해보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장님한테 촬영 협조를 구하고 지금 매장에 들어왔습니다. 전 한번 둘러봤거든요, 예전에. 일단 여기 앞에 보시면 난로, 돌토미, 돌토미 있고, 뭐 제일 많이 쓰는 뭐 옴니 있고, 그리고 반사식 있고, 뭐 팬히터, 아쉽게 신인은 없고, 난로 영상 궁금하시면 제 난로 찍은 거, 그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기름통, 노스필 기름통이 있는데, 노스필은 제리캔인데 아무튼 제가 영상에 올렸던 거 있죠. 큰 버전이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새로 샀거든요. 사서 한번 써보려고. 주유구 이렇게 달려있고, 버튼 누르면 내려오는 아주 좋죠. 그리고 제 기름통에서 얘기했던 웬만한 기름통들이 다 있어요. 있고, 급유기도 꽂아서 쓰는 거, 급유기도 사실 이것도 가격이 좀 비싸거든요, 제 기억으로. 급유기까지 하면 한 7, 8만 원 살 수 있기 때문에 잘 선택하셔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탠리 물병. 이게 물병이 그래도 제가 써본 것 중에서 예티하고 스탠리가 보온이나 보온행이 엄청 잘 돼요. 그래서 뭐 스탠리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이거 한번 써보시면 정말 좋은 성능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랜턴류가 이렇게 있어요. 랜턴류가 있는데 크레모아 좋은 얘가 또 조명존인데 뭐 워낙 유명한 뭐 골제로 ML4 이건 꼭 살만한 것 같아요. 보조 조명으로 한 두세 개씩 가져놓고 사이드에 하시면 좋거든요. 제 영상 랜턴 영상 있죠. 거기서도 있던 골제로 있고, ML4를 제가 그때 설명해드리지 않는 기억 안 나지만 ML4도 저도 다 쓰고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제 입문용으로 제가 제일 추천드렸던 3phase가 있습니다. 3phase 너무 큰 건 무거워서 처지니까 적당한 M 정도랑 뭐 이런 조그만한 건 보조나 아니면 전실에 써도 되죠. 전실이나 잠자는 공간에. 잠자는 공간 이거 하나 충분해요. 키면 눈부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스식 랜턴도 이렇게 있고, 이것도 엄청 붐이었는데 이제 재고가 남아 도나? 미니멀웍스 에디슨 랜턴인데 이것도 엄청 핫했죠. 시즌별로 막 한정상품 나오면서 핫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조명 영상에서 얘기 드렸던 헤드랜턴, 하나 정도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화장실 갈 때나 뭐 할 때 뭐 제일 그냥 무난한 크레모아 거라든지 AS 잘 되고, 블랙다이아몬드 등산 백패킹에서 상당히 유명한데 저는 써보지 않았고, 그래도 크레모아가 AS 제 경험으로는 좋았거든요. 보내면 확인하고 바로 새 제품이나 수리해서 보내주셔서 상당히 AS에 대해서 상당히 좋은 기억이 있어서 입문용으로 크레모아 랜턴 선풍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노르디스크 이런 컵류 도 있고, 이런 법랑컵, 뭐 이런 시에라컵이나 이런 스테인리스 컵은 워낙 많아서 법랑컵도 한번 써보고 싶긴 해요. 상당히 이뻐서 깨지는 위험만 좀 감수를 한다면, 이런 뭐 강염 대체할 만한 강염 스타일의 버너. 강염 뭐 스노우피크가 너무 비싸니까 사실 제일 무난한 건 미니멀웍스, 대안으로 저도 썼었고 강염 구하기 전까지 상당히 좋아요. 가격도 중간 정도에 해당되거든요. 근데 만약 부담스럽다 그러면 다른 뭐 스노우라인이라든지 뭐 다른 이런 브랜드도 많기 때문에 강염 정도 하나 쓰시면 동계에 상당히 쾌적한 그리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제일 많이 또 쓰는 버너가 이런 소형 버너 요들 같아요. 소토코? 부탄가스 쓰는 버너 중에서 엄청 핫했던 소토 버너. 그리고 옵션도 많죠. 바람막이 옵션에 이렇게 얘도 올리고, 뭐 이거 돌판에 고기 구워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혼자 갔을 때. 그리고 이것도 또 엄청 핫한 라이터. 캠핑 라이터는 뭐 이거 아니겠습니까? 거즘. 물론 뭐 조선 토치 라이터도 있겠지만 담배 안 피시더라도 저런 가면 같은 거 불 붙일 때라든지 버너를 불 붙일 때 라이터로 하기가 상당히 좀 부담스럽거든요. 이게 불이 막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라도 이런 슬라이드 되는 토치 추천드려요. 고장나도 AS 잘 해주더라고요. PD님도 고장났는데 AS 가서 바꿔 왔다. 3,000원 내고. 그래서 AS 잘 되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것 같아요. 이 시에라 컵도 시에라컵도 워낙 많은 다양한 브랜드들이 있어서 뭐 사실 모양도 사실 엄밀히 따지면 다 비슷비슷해요. 일반적인 이런 시에라 모양이 있고, 뭐 손잡이 얘는 접히는 거죠. 접히는 것도 있고. 근데 접히는 건 생각보다 안 좋습니다. 보통 일체형 쓰세요. 이게 왜냐면 이게 힘 받으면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번거롭습니다. 번거로워서 전 잘 안 쓰고. 그리고 시에라 컵이 상당히 작잖아요. 한 얼마지? 한 240원 하는데 이게 한국인하고 안 맞아요. 한국인은 또 국가의 민족이기 때문에 이런 거 써야 되는데 이것도 좀 작게 느껴질 수 있어. 느껴져서 저는 이런 류의 볼 형태의 이런 시에라 컵이나 이런 식기류도 따로 챙겨가요. 뭘 해먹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여기는 이제 코펠류 이쪽 있는 것 같아요. 콜맨 것도 있고. 코펠 많이들 물어보시면 저 이몸용으로 코펠 추천할 만한 게 그냥 벨라 거 추천드립니다. 벨라 거. 스테인레스기도 하고, 그리고 얘는 프라이팬 또 코팅이 돼 있거든요. 그리고 그 만수용량도 9리터 정도 되기 때문에 제일 무난한, 백마 아웃도어 거 아니면 전 벨라 거 추천드려요. 근데 스테인레스는 뭐다? 타고 눌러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관리가 좀 필요하다라는 그런 내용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주전자 하면 또 캠핑 주전자 또 이런 게 따로 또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캠핑은 역시 뭐다? 감성과 분위기 때문에. 페트리막스 법랑 그릇도 그 주전자도 크게 있고. 한번 더 쭉 둘러보면 노르디스크도 사장님 여기 매장에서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노르디스크 콜라보한 이런, 보온병도 있고. HOKA ONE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지금도 신고 있는데 등산화인데 약간 패션 요즘 하고 부합이 잘 돼서 핫해서 뭐 인기 많은 카 시리즈도 있고, 또 이거 클립 리프돈 하나 신고 있는데 여름에 상당히 좋습니다. 소모도 잘 되고. HOKA ONE 취급하는 사실 매장이 많이 없는데 인천에 또 있나 싶기도 할 정도. 쭉 보면 백패킹 장비도 이렇게 있는 것 같고, 백패킹은 저도 안 하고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이런 장비가 있다 정도로 좀 보여드릴게요. 매장 앞쪽엔 뭐 이제 라이터류, 뭐 버너류 이런 부가적인 부분이고, 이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안쪽 메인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또 보면 여기 헬리녹스 존인 것 같아요. 헬리녹스인데 체온도 있고, 예전만 해도 이런 택티컬 멀티캠이 진짜 구하기 하늘의 별 따기였는데, 지금은 뭐 이렇게 매장에 DP되어 있을 정도면 뭐 특히 스툴까지, 야, 스툴도 재고가 있어. 스툴 난리가 났는데, 이거 저 한남동 가서 줄 서서 산 건데 와, 헬리녹스 액세서리도, 헬리녹스는 약간 그 꾸미는 맛도 있는 것 같아요. 필드의 상황에 따라서 이런 뭐 볼을 끼워도 되고, 아니면 뭐 그 모래 안 빠지게 해주는 그런 것도 끼워도 되고, 그런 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MSR 텐트도 있고, 그리고 헬스포츠도, 네, 헬스포츠가 있네요. 힐레베르그 하면 역시 뭐 알락, 뭐 타프, 뭐 아틀라스, 뭐 그런 거 많이 있죠. 알타이도 있고, 뭐 힐레베르그도 사실 좋은데, 예, 비싸서, 예, 저도 몇 개 쓰고 있긴 하지만, 예, 또 편해요. 막 스킨 막 접어도 되고, 또 있는 것 같아요. 식기류 유니프레임 은근 잘 만들거든요. 뭐 이런 꿀템들이 많아요. 많이 알려지지 않은 식기류도 아시는 분들 유니프레임 많이 쓰시거든요. 이런 통, 양념통 같은 것도 퀄리티가 좋고, 예, 가격은 안 써있네요. 좀 비쌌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아무튼 퀄리티 좋다. 젓가락, 이 젓가락 같은 거 뭐 이렇게 행어 같은 데 걸 수 있게 이렇게, 예, 따로 돼 있어요. 유니프레임 식기는 볼 때마다 약간 섬세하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 유니프레임 식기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한번 검색하셔서 한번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돌아서면 이제 스노우피크 워낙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거예요. 여기는 어메니티돔 M 있는데, 어메니티돔은 사실 보면 M도 있고 뭐 라지도 있고 한데, 어메니티돔은 이너 쓰시려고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너. 그러니까 이너 텐트가 저희 랜드락도 전시되어 있지만 굳이 저렇게 이너 텐트가 클 필요가 없거든요. 그리고 뭐 별도로 이너 텐트가 없는 텐트에서, 예, 이너 텐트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예, 어메니티돔 저도 생각은 있는데 이너 텐트를 많이 활용하시는, 그래서 DP되어 있고, 스노우피크 텐트도 랜드락도 있고, 여기 보면, 예, 옛날이었으면 생각도 못했죠. 이렇게 껍질이, 탄 껍질이 제법 남아도는 상황이. 거즘 티탄 컵에 거즘 스탠다드 이 로고 하나, 예, 대번 스탠다드 컵. 스노우피크 컵도 저 할 말이 많은데 싱글 월이 있고 더블 월이 있는데 취향을 많이 타거든요. 전 두 개 다 씁니다. 두 개 다 쓰면 가격 50%. 폴딩 토치도 정말 이쁜데 가격이 84,000원이다. 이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소프트 쿨러도 스노우피크도 있고, 소프트 쿨러는 사실 여름에 보조용이나 겨울에는 사실 밖에가 춥기 때문에 소프트 쿨러도 충분하거든요. 저도 지금 소프트 쿨러 지금 하나 사서 한번 써보려고 지금 많이 보고 있어요. 그리고 스노우피크 것도 이렇게 이쁘게 DP돼 있고, 이거 라이언 레기도 엄청 컴팩트하거든요. 컴팩트하고 이거보다 더 작아요, 실제 안은. 네, 엄청 컴팩트하고 은근 좋습니다. 근데 가격이 좀 비싼 걸로 제가 기억을 하기 때문에. 키친 테이블이 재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마 온라인 판매하면 이거 택배 때문에 문제가 되기 때문에 온라인에 안 올리신 것 같은데, 제 키친 테이블 영상 있죠? 구하기 힘들었는데 이걸로 물건이 엄청 많이 풀렸나봐요. 칼가이스트 생각보다 퀄리티 괜찮습니다. 좋은 제품인데, 가격이 스노우피크 가격이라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노르디스크 텐트도 사장님이 DP를 해놓으셨어요. 이게 우트가르드, 이게 매장에 전시 못할 정도로 워낙 인기가 많았는데 이 매장에 전시가 되는 재고가 있다는 것 같은데 아무튼 캠핑 그것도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면텐트, 저 장막 텐트 노르디스크 거 쓰고 있는데 이 곰감성, 예. 하고 안에 한번 구경해볼까요? 엄청 궁금했거든요. 한번 써보고 싶어서 들어서 보면 한 0.1인데, 예. 여기 한쪽에 이렇게 침실 공간도 쓰고, 여기 이제 조그맣게 미니멀하게 꾸미면, 예, 텐트가 또 이게 굳이 중문 공간이 많다고 안 좋은 건 아니거든요. 왜냐면 중문 공간도 있다는 건 난방 효율이 좋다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건 노르디스크 텐트는 대부분 다 장박에 쓰시는데 이건 뭐 장박에도 쓰시고 데일리로도 그냥 캠핑 갈 때도 쓰시고, 예, 워낙 모양도 이쁘고 사실 기본 베이스 구조는 one pole 텐트이기 때문에 저도 만약에 2인 캠퍼였으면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예. 잠자리 한쪽 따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고 모양도 이쁘고 여름에도 생각보다 이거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아, 몇 킬로야? 23킬로네. 생각보다 그렇게 안 무겁네. 예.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한번 구경할까요? 이게 화롯대 존인 것 같아요. 약간 화롯대 bushcraft zone인 것 같아요. 화롯대 보면 야, 이거 행운은 엄청 큰데? 미니멀웍스 것 같은데 이 정도 크기면 옷걸이 아닌가 싶어요. 옷걸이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화롯대는 워낙 스타일도 많기 때문에 이런 이중연소 화롯대도 있고, 그냥 이런 단순한 화롯대도 있고, 스노우피크 같이 만들어진 이런 시스템으로 쓸 수 있는 화롯대도 있고, 그리들도 있고, 워낙 화롯대 스타일이 다양하기 때문에 화롯대도 꼭 되도록이면 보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근데 나는 이게 4인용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고기 구우면 4명이 고기 구우면 이제 생각했는데 이런 거 오면, 예, 큰일 나거든요. 아타고도 있습니다. 아타고 또 난리였는데 이중 화롯대인데 금액이 좀 39만 원인데 상당히 비싼데 근데 값어치 한다고 생각해요. 정말 이쁘고 컴팩트하고 약간 뭐랄까 좀 불이 좀 다른 거랑 다르거든요. 저도 쓰고 있는데 아직 소개는 못 드렸는데 상당히 좋은 것 같고, 그리고 혼자 한다면, 예, 이런 화롯대, 예, 조리용으로도 상당히 좋고, 사실 이건 불멍보다는 조리용에 좀 초점 맞추는 화롯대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이런 화목난로도 있고, 저도 그리들 살 때 그리들 영상에서 얘기했지만 매장에 와서 꼭 보고 샀어요. 보고 사장님한테 물어보고, 보면 이건 되게 이게 중인 것 같거든요. 중 맞나? 맞네. 제가 쓰고 있는 건 중, 이게 소거든요. 그래서 중은 한 4인까지 커버가 가능하고, 예, 소는 한 2인에서 3인 정도 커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맨 처음에 커가지고 소 살려고 했거든요. 근데 4인 기준으로 봤었을 때 소 샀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토치로도 이렇게 있고, 이쁜 것도 있고요. 솔캠용 화롯대도 있고, 그래서 약간 bushcraft zone인 것 같아요. 아, 그 장갑도 있네요. 그리고 캠핑할 때 꼭 되도록이면 장갑 꼭 하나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 텐트 피칭할 때라든지 피칭할 때 폴 끼우다가 손 찝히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이런 화롯대 정리할 때 뭐 이렇게 뜨거운 걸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장갑도 이런 두껍고 방염재질의 이런 좋은 장갑이면 좋겠지만 만약에 가격이 부담된다면 다양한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장갑 요즘은 꼭 하나 있으신 걸 추천해드려요. 집게랑 망치 이렇게 페트로막스, 이거 생각보다 가격 싸고 꿀템인데 이거 추천해드려요. 집게로 가격도 싸고 또 이런 약간 앤티크한 느낌도 있거든요. 앤티크한 느낌도 있어서 상당히 좋아요. 크기가 좀 큰 게 약간 부담스럽긴 하지만 가격 대비 페트로막스라는 브랜드와 그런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아, 작은 것도 있네. 네, 작은 것도 있습니다. 작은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더 빠지네. 이게 아마 고정되는 걸 거예요. 이게 집게가 벌려 있으면 그 수납하기가 좀 까다롭잖아요. 그래서 얘가 레버가 내려가면 아마 고정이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집게 입문용으로 추천해드려요. Batoning 나이프, 캠핑 나이프인데 사실 batoning 때문에 쓰는 건데 그냥 저도 쓰고 있거든요. 전 이거 쓰고 있거든요. 이거 이름은 생각이 안 나지만 85,000원짜리 제일 무난합니다. 또 싼 거 쓰면 칼 등 뒤로 때리다가 깨질 수도 있거든요. 위험하기 때문에 그래도 검증되고 제일 무난한, 모리 나이프, 이거 쓰면 될 것 같고, 사이즈는 이 제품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이 제품 제가 자막으로 남겨드릴게요. 이게 batoning 하기도 그나마 제일 무난하고, 괜찮습니다. 이게 또 라인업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적당한 라인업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텐트는 한번 보고 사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원하는 텐트, 여긴 지금은 이렇게 설명되어 있지만 사장님이 바꾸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원하는 구매하고 싶은 텐트가 있으면 매장 근처 전화해 보셔서 피칭되는지 여쭤보시고 직접 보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랜드락도 안에서 보면 사이즈감을 제가 항상 어떻게 해서든 설명해 드리려고 하지만 이게 카메라에 담을 수 있는 한계가 있어서 한번 텐트는 와보셔서, 가격 오른 가격인가? 아무튼 이 정도 워낙 돼 있어요. 침낭류는 나중에 제가 따로 설명해 드릴 건데, 웬만한 스테디 제품, 토르, 네오 침낭, 오딘, 워낙 유명하니까 오딘 네오랑, 토르 워낙 유명하죠. 그리고 말라코스키 구스다운 있고, 이게 뭐 숫자에 따라서 다른데 동계하시는 분들 대부분 다 이거로 다 커버하시는 것 같은데, 오딘하고 이런 침낭은 제일 중요한 게 뭐 침낭 전문가들이 계셔서 저는 잘 모르겠지만 내한 온도가 있고 그 여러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컴포트 온도가 있고 내한 익스트림 온도가 있는데, 컴포트 온도 기준 여기 보면 써있죠. 적정 온도 -9도. 근데 이 수치는 제조사에서 말하는 수치이기 때문에 잘 리뷰된 거 잘 보시고 사셔야 돼요. 메이저 침낭류 다 있는 것 같아요. 토르네오 있으면 이게 다 거지. 살짝 보면 매트류, 백패킹 때 쓰는 매트부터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웬만한 건 다 본 것 같고 한번 나와볼까요? 선풍기도 뭐 근데 사실 바람 생각보다 그렇게 안 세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엔. 근데 뭐 겨울에 서클로도 활용하시고 충전하기도 좋고 디자인도 이쁘기 때문에 요즘 캠퍼분들 모두 다 갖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큰 게 나왔다고 해서 저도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굳이라는 생각 때문에 안 샀거든요. 네. 바람도 쏘세고 더 오래 간다 그래서 있고, 뭐 전기장판도 스노우라인 것도 있고, 뭐 이런 보조, 예, 히터, 600W 이내에서 쓸 수 있는 히터도 있고, 제드 하면 역시 이런 브이바다랑 차박 텐트 그런 걸로 많이 유명한데, 뭐 맨 처음 입문할 땐 대부분 다 이거 하나씩 저도 이걸로 입문했거든요. 제드 이걸로 똑같은 모델인데 사이즈도 여러 가지인데 저는 4인까지 먹을 기준으로 하고 샀어요. 그래서 뭐 여기 전골도 해 먹어도 되고 삼겹살도 구워 먹어도 되고, 여기 기름 배출구도 있고, 그리고 이거 빼고 여기 망 올리면 이제 바로 직화구이도 할 수 있는. 브이바다도 종류가 엄청 많이 나왔던데. 스탠리 샐러드 버너 뭘 사야지 고민되고 나 입문자다, 좀 다용도 쓰고 싶다 그러면 브이바다, 네, 강력 추천. 릴선, 솔직히 얘기 드리면 이거 20m 써있잖아요. 20m 쓸 일 웬만하면 거의 없거든요. 그냥 10m랑 조그만 거 쓰세요. 이렇게 큰 걸 어떻게 되면 이거 10m 정도, 나 5m 정도 쓰면 요즘 캠핑장 워낙 잘 돼 있으니까 작은 거, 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워낙 유명한 스탠리 쿨러, 저도 이걸로 입문했는데 저 살 때는 없어서 못 썼는데 지금 매장에 사이즈 고민은 하지 마세요. 그냥 큰 거 사세요. 네, 이거 쓰면 되고. 이게 너무 작아요. 부피 때문에 좀 작은 거 살까 했었는데 이거 엄청 작아요. 엄청 너무 작아요. 보면 예, 500ml 음료수 5개 들어가면 끝날 것 같은데, 예, 이거 사시면 돼요. 런치박스. 예, 여기에 뭐 간단한 조리도구라든지 뭐 커피 마실 거라든지 이렇게 담아서 많이 이쁘게 커스텀해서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단점이 뭐냐, 이 안에 들어가잖아요. 트렁크에 실을 쓰면 안에서 부딪히면 소리 엄청납니다. 그런 단점이 있다. 또 왜건, 캠핑은 시작과 끝이 집이기 때문에 여기에 수많은 짐들 이제 담아서 다니는데, 근데 저는 이런 거 쓰다가 팔고 전 조그만 거 쓰는데, 이런 거 사놓으면 뭐 애들 태워서 놀기도 하고, 남편분들은, 예, 아버지들은 여기에 이제 분리수거 하는 거 담아서, 예, 끌고 다니면 아주 활용도 좋아요. 왜건 하나 정도 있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저도 많이 쓰고 있는 토로박스입니다. 사이즈가 53리터 있고 75리터 있고. 캠핑용품 짐 정리할 때 꼭 필요해요. 이 꿀팁이 뭐냐, 진짜 꿀팁인데, 내 차 트렁크에 stacking 했을 때 이렇게 두 개 했을 때 그게 들어가는지가 상당히 중요해요. 뭐 이렇게는 들어가는데 뭐 stacking이 안 되고 하나가 걸린다, 예, 그럼 난리 납니다. 그래서 꼭 박스 살 때는 내 차 수납 적재 그 높이에 맞냐, 그리고 뭐 이게 어떻게 조합으로 두 개 이렇게 stacking해서 안에 넣을 거냐, 예, 그게 꿀팁입니다. 저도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해서 트렁크 맨 처음 생각했을 때는 75리터 두 개 이렇게 위에 올리면 들어가겠지 했는데 사니까 아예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엔 53리터를 올려서 이렇게 하니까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박스류들은 자기 트렁크에 맞춰서, 예, 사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노르디스크 텐트들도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한번 쭉 보여드렸는데 브랜드도 워낙 다양하게 있고 제품도 워낙 다양하게 있어서 한번 쭉 둘러봤는데 종류당 제가 추천할 만한 거 한두 개씩 한번 찍어볼게요. 난로는 뭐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구매할 게 없습니다. 심지식은 이거 쓰고 애기 있다. 그럼 팬히터는 저런 팬히터 종류. 하지만 신일이 냄새가 적게 난다. 네, 정도가 되겠고, 기름통도 전 이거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가격이 좀 비싸긴 하지만 냄새 적고 생각보다 주유하기도 편하고. 랜턴은 저라면 이거 살 것 같아요. 이거 하나에 3phase 이거 중간짜리 크기 16만 9천원. 랜턴 생각보다 비쌉니다. 왜냐면 배터리가 크기 때문에. 이거나 아니면 이런 적당히 작은 이런 거 미니를 두 개 써서 거실 공간을 비추고 골제로나 ML 둘 중에 하나 골라서 보조 랜턴을 이렇게 쓸 것 같아요. 전실에 놓던지 아니면 사이드에 랜턴 이렇게 걸어서 밝히는 정도. 헤드랜턴은 전 이거 쓰고 있거든요. 이거랑 이거 두 개 쓰고 있는데, 구형 쓰고 있는데 이 79,000원 가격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굳이 이 정도까지 필요한 생각도 들고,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조그만한 거 써도 충분하기 때문에 이 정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버너는 이 가격이 사실 굳이 꼭 필요한 하지만 이제 그리들이라든지 동기의 활용 문제 때문에 저라면 미니멀웍스 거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2년 동안 썼는데도 큰 별 탈 없이 또 썼고, 무난하고, 그리고 이것도 한국에서 OEM 만드는데 제 기억으로는 스노우피크 강염이랑 OEM 공장이 똑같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가격은 26만 4천원. 이것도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해요. 가격이 부담스러우면 이제 뭐 이런 스노우라인 거 제품이라든지 제드 거, 이런 대체품도 있기 때문에 이런 정도 하나 정도 하고, 만약에 내가 부탄가스 버너를 사고 싶다, 그러면 이런 소토 310 이런 버너. 근데 이게 아쉽게도 화구가 적기 때문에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호불호가 있는 것 같아요. 라이터는 담배를 안 피시더라도 이 정도. 웬만하면 다 갖고 있지 않나 싶을 정도인데, 3만원. 이것도 부담스럽다, 굳이 이렇게 큰 거 필요 없다, 그럼 이거 쓰셔도 돼요. 이런 종류도 충분합니다. 착하게 불 붙이던 아니면 버너 불 붙일 때도 충분하기 때문에. 코펫도 입문이다 그러면 벨라 거 추천드려요. 벨라 거라든지 아니면 백마 거 코팅된 거 쓰고 싶으면 백마 아웃도어 거 쓰고, 그리고 좀 다양한 종류 좀 적당한 가격 원하시면 벨라 거 콤보, 이거 이 제품도 좋은 것 같아요. 14만 3천원에 4개 후라이팬까지 해서. 그리고 종류가 엄청 다양해요. 구성에 따라 다양하기 때문에 그 다니시는 인원수에 맞춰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화롯대는 추천 하나 해드리면, 난 정말 이중연소의 끝을 보고 싶다 그럼 아타고 추천해드려요. 가격이 좀 부담스러워서 그렇지. 그리고 그리들은 입문이니까 페트로막스 코팅 안 된 것보다 코팅된 걸 저는 추천해드리고, 그리고 유니프레임 이 테이블도 상당히 좋거든요. 보조 테이블로도 스마트보다 싸고 넓어요. 싸고 넓어요. 보시면 11만 9천원인데 보조 테이블로도 상당히 좋습니다. 예, 가볍고, 보시면 끝에 이렇게 안에가 철판이기 때문에 저도 옛날에 살려고 고민했었거든요. 이런 거 뭐 여기서 그래서 좋고 넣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넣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컴팩트하고 디자인도 이쁘고, 보조 테이블 찾으시면 이거 추천해드려요. 그 상판이 스테인레스라서 뜨거운 거 올려놔도 되고, 바토닝 나이프는 그냥 이거 사시면 돼요. 이거 85,000원. 근데 좀 비싸죠. 그 정도. 오늘은 캠핑마운틴, 인천에 있는 캠핑마운틴 한번 둘러봤는데 인천에서는 제일 큰 매장인 것 같아요. 제가 다녀본 데 중에서. 그리고 그 취급하시는 그 품목의 폭이 상당히 넓고, 그리고 매일 뭐 유명한 브랜드 뭐죠? 헬리녹스, 힐레베르그, 스노우피크, 노르디스크부터 해서 뭐 다른 그 브랜드까지 상당히 많이 취급을 하시기 때문에 입문자부터 이렇게 많이 접근하시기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한번 오늘은 이렇게 캠핑마운틴 한번 둘러보면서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써봤던 제품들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 드렸는데, 간간히 근처에 있는 캠핑용품장이라든지 제가 안 가봤던 캠핑용품점도 한번 둘러보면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서 다른 매장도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